커팅엣지 슈퍼컨덕터스의 대표 김용진 교수는 반자성을 가진 LK-99 샘플을 공개했습니다. 샘플은 자석이 접근하자 밀려나는 운동을 보였습니다. 자석을 뒤집어 극성을 바꿔도 똑같이 밀려나며 강자성체가 아니라고 증명했습니다. 그는 실험 내용을 해외 및 국내 언론에 보도자료를 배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김용진 교수는 BCS 이론으로 노벨상을 수상한 3명 중 1명의 이론이 틀렸다고 증명했었습니다. 또한 2003년에도 다른 노벨상 수상 예정자의 이론이 틀린 걸 증명하며 수상을 막았습니다. 김용진 교수는 과거 LK-99 공동저자인 김현탁 교수와 함께 연구한 경험이 있습니다. 그는 며칠 전에 LK-99 아카이브 논문의 레시피로 만든 샘플이 초전도체라고 선포했습니다. 처음에는 퀀텀 측의 작업과 논문에 대해 회의적이었지만 바뀐 계기가 있었습니다. 직접 실험을 했고 약간 개선하면 상온 초전도체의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. 한 달 만에 반자성을 보여주는 샘플 제작에 성공한 그는 언론에 배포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그 대상은 뉴욕타임즈, CNN, KBS, YTN, 중앙일보, 네이처, 사이언스지 등 유력 언론이라고 밝혔습니다. 시기는 월요일이나 화요일이 될 것이며 자신의 회사 홈페이지에 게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김용진 교수는 서울대학교를 졸업하고 박사학위도 서울대에서 마쳤습니다. 그 후 미국으로 건너가 하버드 대학교에서 연구원으로 있었고 22년째 미국령 푸에르토리코 대학에서 교수로 재직 중입니다. MRI에 들어가는 저온 초전도체 와이어를 생산하는 기업의 대표이기도 합니다. 그는 현재 LK-99 샘플의 저항을 구리 이하로 낮추려고 노력 중이라고 밝혔습니다. 이를 달성하면 LK99는 구리를 대체할 수 있으며 시장 규모는 1760억 달러에 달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.